네, 전국에 계신 경륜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륜위너스 베팅가이드 박정우 부장입니다. 자, 25년 1월 3일 금요일 경주네요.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자, 지난 한 해 보내주신 사랑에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고, 자, 새해는 더 많은 행운과 행복이 가득하실 기원합니다. 자, 오늘 분위기가 좀 월요일 같은 그런 분위기죠. 아무래도 연휴 이후에, 자, 오랜만에 이제 또 일을 손에 잡다 보니까 좀 이렇게 느린 진행이 되고, 더군다나 또 29기 신인이 베일에 가려져 있던 선수들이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2025년 상반기 승강급자들 또한 첫 선을 보이고 있는 경주인 만큼, 작업하는 저희로서도 상당히 좀 난해했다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자료도 좀 손을 대야 될 게 좀 많았었고요. 그리고 신인 경주 같은 경우에는 두 차례 시범 경주, 그리고 아예 시범 경주를 펼치지 못했던 선수들, 직전 시범 경주에서 낙차로 인해서 아예 시범 경주에 출전을 하지 못했던 선수들도 있어. 자, 그 선수들의 컨디션 또한 상당히 또 관건인데, 자, 일단 이 29기 신인들, 자, 어떻게 봐야 되느냐. 객관적인 자력으로 훈련한 전법별 성적을 좀 보고 싶은데 아직까지는 업로드가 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좀 더 좀 지켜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죠. 자, 반면에 200m 랩타임이라든지 1km, 500m, 자, 이런 랩타임 기록이 있기 때문에, 자, 그 점을 좀 근거로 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설명을 해드려야 되는 상황이 있고, 자, 일단 대한 사이클 연맹에 들어가서 그 출신 학교라든지 성적 그리고 종목을 싹 살펴봤어요. 쉬는 동안. 자, 그런 점을 토대로 해서, 자, 과연 이 선수가 어떻게 실전에 적응을 할 수 있는지도 함께 살펴보면서 덧붙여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강급자들은 아무래도 좀 인정을 받으면서 경주를 풀어나갈 수는 있겠지만, 자, 1, 2 노조 간의 경합 편성에서 또 의외의 변수가 일어날 수 있는 만큼 확실한 강자가 아니라면 좀 주의가 요구된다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특히나 우수급은 창원뿐만 아니라 광명 같은 경우에는 꼭 1착을 해야만 결승에 진출을 할 수 있는 그런 예선전인 만큼 축선정도 상당히 주의가 요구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승급자들도 한번 살펴본다면 뭐 편성이 나름이겠지만 간간히 좀 약한 편성이 있어요. 자, 이런 편성에서 3착을 들이댈 수 있는 그런 선수들도 있다는 점 간과하지 마시고, 3착권에서 배당을 노리시는 분들이라면 승급자 또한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거두절미하고 창원경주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창원경주입니다. 첫 번째 경주인데요. 득점상 우위를 점하고 있는 선수로는 1번 윤진규 선수입니다. 자, 아무래도 4번 신동현을 중심으로 해서 1번 윤진규, 3번 이차현, 6번 남용찬으로 이어지고 있는 4명의 자, 인오조 친분 세력입니다. 자, 이를 상대로 2번 이진국을 필두로 5번 김도환, 7번 공민규가 협공에 나설 수 있는 1노조 친분 세력의 경합 편성인데, 자, 4번 신동현이 어쩔 수 없이 이제 선행에 나설 경우에는 긴거리 승부에 대한 부담이 있을 수도 있겠죠. 자, 이를 1번 윤진규가 활용해 나서며 역습에 나서는데, 지난 경주에 살펴봤더니 4번 신동현이 내선에서 장악했던 1노조 친분 세력을 상대로 홈스트레치에서 힘을 쓰면서 상당히 그 뒷심을 유지하는 데 실패하며 1번 윤진규도 지켜주지 못하고 훌쩍 넘는 그런 상황이 펼쳐졌죠. 자, 오늘도 뭐 그러지 말란 법이 없고 신동현으로서도 상당히 기복을 보이고 있다는 점이죠. 자, 그렇다면 그 후미 마크하는 선수가 입상권 진입에 유리할 것으로 보이고 있는데, 자, 과거 동반 입상이 있었던 3번 이차현의 입상권 가능성 한번 눈여겨볼 수 있다. 그래서 13과 14 보는데, 자, 6번 남용찬 정도가 앞에서 만약에 4번 신동현의 앞에서 끌어준다면 뭐 신동현이 2착을 하겠죠. 자, 그런 점도 염두에 두고 쌍복으로 공략해 들어가는 전략이 가장 기본적인 경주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만약 1번이 이들을 지켜주려다 2번 이진국이 홈 2점을 가져가며 반격에 나서는 그림이 그려질 경우에는 자, 2놓고 5, 7 뭐 이런 경주권이 이변 차권으로 나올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창원 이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4번 주유진, 자, 그리고 이를 중심으로 6번 손재우, 1번 고정인, 7번 김명래로 이어지고 있는 자, 이노조 친분 세력. 자, 그리고 강급자죠. 3번 김태양과 협공에 나설 수 있는 승급자인 5번 김일규, 그 다음에 기존 우수급인 2번 박성호, 자, 이런 선수들이 1로조 친분 세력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자, 3번을 세게 본다. 앞에 뭐 4명의 선수가 있지만 역습을 통해서 완전 제압에 나선다. 그럼 5번 김일규와 2번 박성호를 묶어가는 전략이 필요할 수는 있겠죠. 자, 그러나 앞선에서 자력 승부 능력을 보유하고 있는 6번 손재우, 1번 고종인을 필두로 하고 있는 4명의 선수인데 3번 김태환이 상당히 부담이 될 수는 있겠습니다. 자, 이를 어렵게 넘어설 것으로 보이고는 있기 때문에 36과 31 경주권도 함께 공략해 들어간 전략 권해드릴 수 있겠는데, 압축해 들어간다면 36과 35 경주권 분산 구매가 요구되고 있는 가운데, 자, 이변 노리신다면 자, 6번, 1번 묶어가는 전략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창원우수 3경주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이번 경주는요, 4번 김현을 필두로 해서 2번 김형모, 3번 임경수, 6번 최민호로 이어지고 있는 2노조 친분 세력입니다. 자, 이를 상대로 7번 윤우신의 강공, 1번 고병수의 역습, 5번 장창재로 이어지고 있는 1노조 친분 세력일 수는 있겠죠. 일단 2번 김형모, 자, 3번 임경수가 기업에서를 올리고 출전하고 있어요. 때릴 건가? 최근에 이제 마크 빈도수가 상당히 많았다는 점이죠. 구본관과 함께 훈련하면서 예전과 같은 그런 남존 선행을 펼치지는 않는다라고 하고 있는 3번 임경수인데, 자, 오늘 뚜렷하게 때릴 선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경주를 주도해 나간다면 2번 김형모의 역습, 또다시 6번 최민호의 동반 입상 도모해 나가는 전략이 예상될 수는 있겠지만, 자, 7번 윤우신의 최근 상승세인 강공 승부도 만만치 않다는 점이죠. 자, 7번이 주도권을 장악할 경우에는 고병수, 5번 장찬재도, 자, 1 놓고 7호, 7호 이런 조합의 경주권이 반격에 나서는 이변 차권이라는 말씀을 함께 드리고 싶은 우수급 3경주입니다. 창원우수 4경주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자, 이번 경주는요, 특정으로는 7번 양기원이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초주 선행인 4번 이찬을 중심으로 해서 2번 최정환의 강공, 이를 활용한 3번 강진원의 역습, 1번 김준빈이 후미를 공략해 들어가는 전략. 자, 4명의 이 노조 친분 세력입니다. 자, 그러나 7번이 힘이 좋기 때문에 반격에 나서면서 6번 박민호가 활용에 나서는 추입 속에 5번 박태환이 마크를 노리는 전략까지 함께 공략해 들어가는 전략이 필요한데요. 자, 76, 67 동등하게 보시고요. 자, 받쳐 들어간다면 32, 37, 34 경주권이 해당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창원 경주 간단하게 한번 살펴봤는데요. 자, 창원 경주가 지금 4경주만 이제 교차 경주인데, 자, 5경주, 6경주의 신인들이 이제 그 강자인 신인들이 출전하고 있기 때문에 경주 한번 보셔야 됩니다. 김태호라든지 이성재, 자, 랭킹 2등, 3등 선수가 출전하고 있기 때문에 한번 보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선발급 1경주, 광명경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표시 부탁드리겠고 방송 제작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모두 1로조 친분 세력입니다. 득점으로 봤을 때는 7번 박일령이 우위를 점하고 있지만 가트 B1이죠. 자, 2번 정진욱, 그 다음에 4번 임범석, 3번 임지춘, 뭐 전력차가 크게 나지 않고 있기 때문에 혼정성 경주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뭐 4번은 끌어내겠죠. 그리고 3번, 2번은 서로 힘대결에 나서면서 7번 박일령이 힘을 쓰지 않고 추입에 나서는 그림도 그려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7번이 성급한 경주 운영에 나설 수도 있다는 점이죠. 왜? 탑시드 배정을 받았기 때문에. 자, 그러면 2번도 3번도 추입이 가능한 선수들이기 때문에 축선정 상당히 주의가 요구되고 있는 말씀을 함께 드리고 싶은데, 자, 이거 7이 뭐 이렇게 73 경주권 공략해 들어가는 전략 속에 뭐 4번으로 본다면은 뭐 43, 42 보셔야 될 것으로 보이고 있는 그런 경주입니다. 좀 분산 구매가 요구된다는 말씀 함께 드리면서 경륜위너스 어플에 현장 속보 통해서 한번 경주권을 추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에서. 자, 선발급 이경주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자, 드디어 이제 신인이 나옵니다. 베일에 가려져 있는 신인 2번 신동인 선수인데, 자, 나이가 31살이에요. 자, 이 선수. 자, 뭐 아마추어에서 산전수전 다 겪고 나온 선수인데, 상무, 대한지적, 국토정보, 강중군청, 또 국가대표 출신이기도 해요. 자, 과연 이 선수가 어떤 경주를 펼쳐나가느냐 관심사인데, 이 선수가 200m 랩타임이 아무래도 이제 11초대를 기록하면서 한 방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주목을 끌고 있는데, 자, 4번 김기훈을 필두로 강급자인 6번 정덕이, 마크를 3번 김경태, 7번 김우병 등이 1로조 친분 세력이죠. 자, 이를 2번 신동인이 극복을 하며 저측의 승부를 통해서 완전 제압에 나설 경우에는 특별 강급자인 5번 이기한, 그리고 협공이 가능한 1번 이재봉을 불러들일 수 있는 경주인데, 자, 작년 경주 한번 살펴봤어요. 일단 신인들이 선수 파악이 덜 돼 있어가지고 뭐 1노조, 2노조도 구분도 못하는 선수도 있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본인 혼자 힘을 쓰는 선수들이 상당히 많았다는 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기순위 1위를 필두로 해서 인기순위 2, 3위 그렇게 막 크게 터지지 않는 그런 순리대로 경주가 펼쳐졌던 그런 상황이 있었던 금요 경주인데, 뭐 순리대로 간다면 뭐 2호와 26 경주권 될 수 있겠고, 뭐 이변 노리신다면 6호와 63 경주권 한번 지켜볼 필요성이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선발급 상경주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1번 이한성이 득점상 우위를 점하고 있지만, 자, 신인 6번 오태희 선수가 출전하고 있어요. 뭐 학생장 출신으로서 나이가 32살이에요. 자, 그러나 상무, 대한지적, 창원 경륜공단, 자, 코레일, 음성군청, 와, 이렇게 그냥 고르게 또 엘리트 코스를 밟은 선수고 서울 체중 서울 최고 또 그 출신이기도 해요. 자, 그리고 시범 경주에서 뭐 마크를 통해서 3위를 기록했던 만큼, 자, 그런데 이제 이 시범 경주 이전 졸업 레이스에서 좀 낙차를 했기 때문에 자, 회복이 좀 강심사인데 뭐 충분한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회복이 되었을 것으로 보이고 있고, 자, 경륜 8학군인 동서울팀에 소속된 선수인 만큼 선행에 대한 의지를 좀 불태울지 않을까라는 싶어요. 초조선행인 4번 이정훈을 필두로 해서 3번 배석현도 자력승부 능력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먼저 치고 나간다면 워낙 이제 마크 추입에 능한 선수이기 때문에 추입에 나설 수 있겠지만 본인이 치고 간다면 3번 배석현에게 잡힐 가능성도 대비해달라는 말씀을 전해드릴 수 있겠고, 자, 배석현의 마크력이 약하기 때문에 1번 이한성이 빼앗아서 역습에 나설 경우에는 5번 신영우까지 불러들이는 경주 양상 나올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자, 일단 6번을 인정하고 들어가면서 63과 61 경주권, 자, 이변은 자, 1호와 13 경주권 함께 보시는 전략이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선발급 4경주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자, 이번 경주는요, 신인이 없네요. 5번 황종대를 중심으로 해서 모두 1루조 친분 세력이네요. 자, 그러나 뚜렷하게 경주를 또 주저할 세력은 없어요. 자, 6번 윤영수가 좀 끌어내겠죠. 자, 그리고 1번 정관의 역습, 그리고 동갑내기는 5번 황종대 추입, 3번 각군신이 충성권 연대 세력에서 마크를 노리면서 재추입을 노리는 전략에 나설 것으로 보이고 있고, 7번 임규태, 4번 김준호 등이 틈새 공략을 노리는 3차권 입상 후보로 등장할 것으로 보이고 있는 경주이긴 합니다. 자, 51과 53 기본을 볼 수 있겠고요. 배당 노린다면 3일 경주권 봐야 되겠죠. 36 경주권으로. 자, 광명 선발 5경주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자, 이번 경주, 자, 신인인 5번 권순우 선수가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랭킹 10입니다. 조금 무게감이 있죠. 그리고 신인 시범 경주에서 마크를 통해 2착을 거둔 성적도 있고요. 자, 이 선수가 의정부시청 경북체육회 또 국가대표 출신이기도 한데, 자, 문제는 뭐냐면 크로스 컨트리 출신이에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는 이 조종술이라든지 그 다음에 라인 전환이 좀 능한데, 아마 김범중 선수 색깔이 조금 나올 것으로 보이고 있는데, 자, 자력 승부보다는 경주 운영 능력으로 풀어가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자, 자신의 선행 승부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죠. 자, 그렇지만은 오늘 초주 선행을 4번 박석기가 있고 1번 이재욱의 강공을 활용할 3번 조창인이 먼저 주도권을 장악해 나가는 이 노조 친분 세력인 만큼 5번 권순우가 따라가며 직선에서 추입을 노리는 전략에 나설 것으로 보이고 있는데, 많이 추입 젖히기를 통해서 넘어설 경우에는 자신의 고향 선배인 2번 한우철을 불러들일 수 있는 가능성도 있다. 그래서 뭐 5, 2와 5, 3 경주권, 자, 이변이 나온다면 3, 1 경주권 이렇게 공략하는 전략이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선발급 간단하게 한번 살펴봤고요. 자, 우수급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겠고, 자, 방송 제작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우수급 경주는 1착을 해야만 1호 결승에 진출하고 있는 만큼 축선정, 승식 선택 상당히 신중함이 요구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우수급 6경주입니다. 자, 초주선행인 4번 송종국의 강공, 3번 김한울의 역습, 5번 송경광의 마크를 노리는 전략에 나서는 이 노조 친분 세력입니다. 자, 이를 상대로 2번 박정의 기습, 6번 박윤화의 역습, 1번 장경동, 7번 김지훈이 마크를 노리는 전략에 나설 수 있는데, 자, 2번을 못 믿을 6번 박윤화가 후미에 붙이고 경주를 주도권을 장악해 나가는 전략에 나설 수 있는데, 일단 힘 대 힘 대결인 만큼, 자, 혼전성 경주인 만큼 이변 대비해달라 말씀 전해드리고 싶은 경주이긴 합니다. 자, 역시 위너스 어플의 현장 속보 통해서 경주권 좀 현장에서 좀 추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수급 7경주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자, 이번 경주는요, 일단 4번 황영근을 중심으로 해서 3번 김시진, 5번 홍영기로 이어지고 있는 1로저 친문 세력. 자, 여기에 강급자인 7번 윤영구를 중심으로 해서 6번 송승현, 1번 이우진, 2번 고재준으로 이어지고 있는 2노조 친분 세력이죠. 4번의 강공. 자, 득점으로는 5번 홍영기가 우위를 잡아가고 있지만 이거 뭐 선발급에서 최강자전 우승하면서 득점을 쌓은 점수죠. 그래서 이제 강급자인 7번 윤영구를 인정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데, 이 3번 김시진이 라인 전환 능력이 있기 때문에, 자, 6번을 상대로 괴롭힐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7 놓고 6-3 경주권이 우선일 수도 있겠지만, 자, 1번 이유진 3차권 도전에 나서고 있는 절호의 찬스입니다. 자, 그리고 5번 홍영기도 과거에 우수급에서 틈새 공략에 능한 추입력을 발휘했던 선수인 만큼 뭐 3번을 본다면 뭐 73, 735 쌍복 봐야 되겠고, 이변 노리시는 분들은 3호 묶어볼 수 있는 그런 경주이긴 합니다. 자, 8경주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자, 이번 경주 4번 정종원, 3번 김우현, 5번 성장환으로 이어지고 있는 1로저 친문 세력을 상대로 7번 양진호, 그 다음에 6번 송종훈, 2번 강병석, 1번 박정현으로 이어지고 있는 2노조 친분 세력의 반격이 이어질 것으로 보이고 있는 경주입니다. 그러나 기존 우수급의 자력 승부 능력이 상당히 능했던 3번 김우현을 필두로 5번 성정환, 4번 정종원의 호미 견제 능력을 보면서 3호 경주권 5-3 뒤집기 볼 수 있는데, 자, 이를 7번이 극복할 경우에는 76과 72 경주권 함께 보는 그런 경주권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우수급, 자, 9경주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자, 이번 경주는 4번 정혜권 필두로 5번 어미태 득점상 우위를 점하고 있죠. 3번 김홍규와의 협공이 예상되고 있는 이노조 친분 세력입니다. 자, 드디어 이제 우수급 첫 선을 보이고 있는 신인인 6번 마민준입니다. 마민준 이름 멋있네요. 자, 이를 협공에 나설 수 있는 7번 유경원, 1번 홍석환, 2번 유창호로 이어지고 있는 1로조 친분 세력인데, 자, 마민준 선수, 자, 동호인 출신의 비선수 출신이죠. 그런데 자, 워낙 잘 탔기 때문에 양양 국제대회에 아마추어인데도 불구하고 초대를 받게 되죠. 자, 근데 1km를 2위를 하면서 와, 깜짝 놀라게 했던 그런 대회 분위기였죠. 자, 그런 마민준인데, 자, 이 선수가 시범 경주에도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요. 랭킹 4위이기도 한데, 자, 이 선수가 제가 봤을 때는 모르겠습니다. 뭐 이슈가 신인 중에 뭐 1인 박건수, 그 다음에 2인 김태호, 뭐 3인, 2인 이성재, 뭐 3인 김태호, 뭐 이런 선수들 관심사가 많이 있는데, 뭐 선수 출신이고 뭐 박건수가 비선수 출신이기 때문에 많은 관심을 모으고 있는데, 저는 마민준 선수가 아쉽게도 이제 부산팀을 선택을 했는데, 자, 모르겠습니다. 성장을 어느 정도 할지 모르겠지만은, 이 보여줄 게 상당히 많은 선수라고 평가를 좀 하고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마민준 선수, 200m 랩타임 10초대를 끊고 있는 선수인데 힘이 상당히 좋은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5번 어미태가 이 긴거리 승부에 대한 부담도 있고요. 끌어내서 마크를 노리는 전략에 나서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6번의 강공을 활용해 나서는 7번 유경원의 역습 상황까지 함께 보면서 세 선수의 3파전 양상 보면서 6번을 복승의 축으로 보며 6, 7과 6, 5, 그 다음에 7, 5 조합을 통해서 기본으로 삼아볼 수 있겠고요. 자, 만약 완전 완승을 거둔다면 6번의 뒷심 유지 실패, 7번이 완승을 거둔다면 7일 경주권 공략해 들어가는 전략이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함께 드리고 싶습니다. 자, 10경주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자, 3번 최동현이란 강급자가 있는 가운데 5번 임대성, 1번 이우정으로 이어지고 있는 이노조 친분 세력입니다. 자, 이를 상대로 4번 김호준, 그 다음 6번 최성국, 7번 이규백, 2번 김현호가 내선을 장악하고 있는 1로조 친분 세력이죠. 7번의 강공을 6번의 역습에 2번 김현호가 마크를 노리는 전략에 나설 수 있겠고, 5번 임대성의 저치기를 3번 최동현의 추입에 1번 이우정이 마크를 노리는 전략에 나설 수 있겠지만, 임대성을 믿지 못할 경우에 3번 최동현이 직접 이들을 후미에 붙이고 반격에 나서는 그림이 그려질 수 있는 만큼 나머지 착선에 대한 신중함이 요구되고 있는데, 뭐 35, 36 경주권 나올 수 있겠고요. 이변으로 간다면 5번이 8로를 뚫지 못한다면 진로가 막힐 우려가 있기 때문에 뭐 6, 7 경주권 나올 가능성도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11경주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7번 김강호 선수가 모두 1로조 친분 세력의 득점과 전력상 우위를 점하고 있는 축으로 등장하고 있는데, 자, 후착 상당히 난해합니다. 1번 박지웅, 그 다음에 6번 박성근, 4번 임요환 승급자들이죠. 자, 그리고 기존 우수급 5번 유성희, 3번 송동진, 2번 최창훈인데 득점으로 왔을 때는 뭐 6번, 1번이지만 기존 우수급을 인정할 경우에는 5번, 3번, 2번이죠. 뭐 7번 선수의 마음속에 달려있는 경주만큼 배당판 끝까지 현장에서 보이면서 한번 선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수급 11경주 지금으로서는 좀 더 연구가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11경주였습니다. 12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5번 함타키, 그 다음에 4번 김근영, 3번 김영석으로 이어지고 있는 이노조 친분 세력을 상대로 2번 강동규란 강급자를 중심으로 해서 6번 김태훈, 1번 김기범, 7번 하수영으로 이어지고 있는 자, 1노조 친분 세력이에요. 자, 5번과 2번의 전법적 충돌이 불가피할 것으로 보이고 있지만, 자, 5번 또한 긴거리 승부에 대한 부담이 있기 때문에 끌어내서 2번의 후미를 마크를 빼앗는 그런 직선 추입을 노리는 전략에 나설 것으로 보이고 있어 3번 김영석이 마크를 한다면 2, 3차권 진입을 노릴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5, 2 경주권, 그 다음에 뭐 5, 2, 3 아니면 5, 3, 4 쌍복 공략해 들어가는 경주권이 기본이 될 수 있겠고, 자, 만약 2번 강동규의 강공을 5번이 대처를 못한다면 뭐 이노코 6일 경주권이 해당이 되는 이변 차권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수급 함께 살펴봤고요. 특선급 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표시 부탁드리겠고, 방송 제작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특선 13경주입니다. 자, 6번 정종진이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그랑프리 준우승 이후에 연속 출전인데요. 자, 아무래도 설 이전에 태국 치앙마이 동계훈련, 전지훈련 계획 때문에 좀 이 김포팀은 몰아서 좀 경기를 할 가능성이 커요. 시즌 초반에. 자, 6번 정종진 그래서 연속 출전을 하고 있는데, 지난해 7월 20일 경주와 비슷한 패턴이 이어질 것으로 보이는데 2번 구본강의 강공, 그리고 6번 정종진의 역습, 그리고 4번 민성기가 마크를 노리는 전략에 나서는 그림이 그려지는데 7번 유다운, 그 다음에 1번 강진남이 괴롭힐 것으로 보이고 있는 선수들이기도 하죠. 자, 6, 4 경주권 쌍승으로 가면서 6, 4, 2, 그 다음에 6, 4, 7, 6, 4, 1, 6, 7, 1 협공에 실패할 경우 쌍복 공략해 들어가는 전략 필요하다는 말씀을 함께 드리고 싶습니다. 자, 특선 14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 2번 인치한 선수가 슈퍼 특선으로 승급을 하게 되죠. 자, 지난해 그랑프리 3위를 차지한 선수이기도 합니다. 자, 4번 유성철, 3번 최종근, 1번 윤민우의 3명의 1로조 친분 세력. 자, 이를 상대로 7번 정지민을 필두로 5번 안창진 같은 수성팀으로 역습에 나서는 그림 속에 2번 인치한의 추입, 6번 정재환이 마크를 노리며, 자, 이들의 마크력이 관건인 만큼 3번 최종근이 마크를 빼앗는 전략에 나서는 그림이 그려질 수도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자, 2, 5, 2, 3 쌍승, 자, 2, 5, 6, 2, 5, 3, 뭐 그리고 2, 2, 3, 6 쌍복승 분산구매가 요구된다는 말씀 드릴 수 있겠고, 자, 만약 이변 노리신다면 7번 활용에 나서는 5번 안창진이 2번 인치안을 후미에 붙여놓고 승부거리를 좀 짧게 가지면서 경주에 나설 경우에는 쌍승 뒤집기 또한 주의를 해달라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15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 7번 양승원 슈퍼특선이죠. 자, 나머지 착수를 편성인데 4번 송경수를 필두로 7번 양승원, 그리고 앞선에서 5번 조주현, 후미에서는 2번 문희덕이 마크를 노리는 이노조 친분 세력입니다. 자, 아무래도 5번 조주현을 앞선에 세워두고 7번 양승원의 역습 속에 후미에 4번, 2번을 붙여놓을 가능성이 있는데, 지난해 그 12월 29일 광명 투구 경주에서 송경수를 붙였는데 송경수가 뛰어나가죠. 참 왜 그렇게 나가는지, 붙여줬는데도 불구하고 따라오라 이 얘기인 것 같은데, 좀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좀 아쉬웠던 그런 경주 내용이기 때문에 오늘은 좀 얌전하게 가야 되지 않나 싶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뭐 74, 742, 뭐 745 동등하게 보시고, 자, 근데 문제는 뭐냐면 4번 송경수의 마크력이 관심사예요. 6번 이재림, 3번 최성현도 들이댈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자, 불안불안합니다. 그래서 쌍복으로 가야 되는 그런 그림인데 7476 뭐 쌍승 가야 되는 그림이 그려지는 가운데 뭐 746, 뭐 726, 뭐 763, 뭐 이렇게 쌍복으로 좀 받쳐들어가는 전략도 함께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16경주 마지막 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요. 자, 그랑프리 4위에 그친 김포팀 기대주 1번 공태민 득점상 우위를 점하고 있죠. 그러나 상대 전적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는 세종팀인 수장 7번 황혁과의 선두 경쟁 대결. 자, 4번 권혁진을 필두로 해서 2번 김범수의 강공, 같은 세종팀 선배인 7번 황혁의 1번 공태민을 후미치고 견제에 나서는 그림이 그려질 수 있다. 자, 그리고 1번 공태민의 제역습 속에 5번 박경호, 6번 김동훈, 3번 김동훈으로 이어지고 있는 반격이 이어질 것으로 보이고 있는데, 일단 1번, 7번이 선두 경쟁 봐야 된다. 자, 17, 뭐 뒤집기 7일 가능하고요. 3착으로 갔을 때는 뭐 175, 그 다음에 712 경주권 쌍봉으로 공략해 들어간 전략이 필요한 특선 16경주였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간략하게 또 16경주까지 함께 살펴봤는데요. 자, 뭐 베일에 가려져 있는 신인 선수들의 경주 내용이 가장 큰 관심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오늘 누누이 좀 재차 말씀을 드리고 싶은 내용은 뭐냐면은, 자, 집승 투자는 좀 주의가 요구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오늘 관찰이 좀 필요한 경주이기 때문에요. 자, 시즌 초반이고 시즌 첫 경주인 만큼 너무 크나큰 욕심 내지 마시고, 자, 오늘은 관찰한다는 점에 염두를 두시고 경주를 좀 주도 면밀하게 좀 살필 필요성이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그런 경주였습니다. 자, 2025년 1월 3일 금요일 경주였습니다. 다시 한번 경륜위너스 본장과 장외지점 판매에 대해서 예상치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고, 자, 온라인 베팅 임하시는 분들 날씨가 내일 상당히 춥다고 그러죠. 자, 그래서 본장이나 장외지점을 찾지 못하시는 분들은 경륜위너스, 자, 구글 웹 스토어, 플레이스토어에서 경륜위너스 검색을 하셔서 다운을 받으셔서 어플에 구매를 하셔서 이용을 하시면 현장 속보 무료로 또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전자책 함께 또 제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상경 포털 사이트 코리아레이스의 경륜위너스, 자, 전자책 함께 제공되고 있으니까 많은 구독과 함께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1월 3일 금요일 경주를 살펴보면서 자, 1월 4일 토요일 경주 다시 찾아뵐 것을 약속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청취해주신 여러분들에게 감사드리면서 행운을 빌겠습니다.